자, 일 번 문제는요, 이제 체크리스트라고 하는 이렇게 생긴 배열이 있는데, 처음에 before, after를 출력을 했어요. 가운데 어떤 처리 로직을 거쳐서 이제 이 출력 결과가 반전되게끔, true는 false로, false는 true로 그렇게 되게끔 체크리스트의 값을 바꿔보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일단은 요 배열의 원소를 꺼내서요, true면은 false로 바꿔서 다시 넣어줘야 됩니다. 이거를 반복을 돌면서 하나하나 다 해주면 돼요. 그럼 일단 반복을 먼저 돌려야죠. for let i는 영부터 i는 체크리스트의 length까지 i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반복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시도할 수 있는 게 이거예요. if문을 쓰는 케이스인데, if 체크리스트의 i번째가 true라면 체크리스트의 i번째에다가 false를 넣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다시 체크리스트의 i번째는 true를 넣어라. 보통 이렇게 가장 먼저 접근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쉬운 게 true, false를 반전시키려면은 그 값을 부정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보다 더 쉬운 코드가 뭐냐면요. 체크리스트의 i번째에다가 그 값을 부정해서 넣으랍니다. 그러면 i가 영일 때 체크리스트의 영 번째를 뽑아서 느낌표를 붙이면 not true가 되니까 여기에 저장되는 거는 false가 돼서 들어가겠죠. 이 문제는 그 for of문을 사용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원소를 꺼내서 그냥 걔를 사용하고 끝나면 모르겠는데 다시 그 자리에 넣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다라는 거는 얘를 어디서 꺼냈는지에 대한 인덱스 번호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는 for of문으로는 처리가 안 돼요. 자, 일 번 문제였어요. 네, 잠깐 기다릴게요. 자, 어떤 학생의 과목별 점수래요. 칠십오, 팔십이, 구십일. 자, 이거를 grade라는 이름의 일 차, 일 차원 배열로 구성하고 이걸 활용해서 총점을 의미하는 변수 sum과 평균을 의미하는 에이브이지를 구하시오. 오늘 하루 종일 한 거죠.
자, 일단 문제에서 나와 있는 표를 보고서 점수를 의미하는 배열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총점과 평균 점수 배열을 준비했습니다. 아, 변수를 준비했어요. 자, 일단 총점부터 구하죠. for let i는 영부터 i는 배열의 길이만큼 반복 돌면서 sum에다가 배열의 i번째를 합산시키면 되죠. 그러면 평균은 총점 나누기 과목수 라고 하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결과 출력하면 됩니다. 자, 얘는 꺼, 점수를 꺼내서 쓰고 다시 넣어줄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몇 번째 항목인지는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for of문을 써도 됩니다. for of에다가 배열을 걸어주면은 이 P에 칠십오, 팔십이, 구십일이라는 점수가 순차적으로 대입이 돼요. 그래서 걔를 sum에다가 계속 더해도 되죠. 그러니까 어느 유형을 사용하시건 결과는 동일합니다. 네, 잠시 기다릴게요. 자, 넘어갈게요. 어떤 학생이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아르바이트를 한 시간이래요. 이게 원래 시급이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목요일부터 오천이백 원으로 올랐을 때 일주일간 총급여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어찌됐건 얘도 총 합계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일단은 아르바이트 시간을 배열로 준비했고요. 합계를 구할 변수 준비했습니다. 반복을 돌렸어요. 배열 길이만큼. 이 money에다가 time의 i 번째를 합산을 하면은 그냥 총 알바 시간이 나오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제 일한 시간에다가 시급을 곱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영, 일, 이, 삼 여기까지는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요 다음부터가 오천이백 원으로 뛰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덱스 번호를 체크해서 기준이 되는 거를 잡아줘야 돼요. if i가 사보다 작다면 일, 월, 화, 수 삼까지는 영, 일, 이, 삼까지는 사천오백 원, 그 이후에는 올랐죠.
오천이백 원. 뭐 여기 사보다 작다라고 하시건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시건 뭐 어떤 식으로 됐건 의미만 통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도 결과는 나옵니다. 근데 이제 코딩할 때 조금 이제 코드를 에러 없게 짜는 거에 조금 익숙해지시면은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목표를 하셔야 되는 게 중복 코드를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코딩할 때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했다라고 하면 그건 절대 좋은 코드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요게 똑같은 게 지금 반복이 되잖아요. 결국은 요 i 값에 따라서 얘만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코드를 한번 개선을 해보면 이 곱해지는 시급만 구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시급을 저장할 변수를 만들어 놓고 수요일까지는 사천오백 원, 그 밖에는 오천이백 원이라고 시급 값만 바꾼 다음에 계산을 한 번만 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한 번 더 계산을 해볼게요. 개선을 해볼게요. X에 저장되는 값이 조건이 참일 때는 사천오백 원, 그렇지 않을 때는 오천이백 원이니까 이거는 삼항연산자를 써서 개선이 축약이 돼요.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또 축약하면 let x는 조건 먼저 명시하고요. 이 조건이 참이면 사천오백, 그렇지 않으면 오천이백 이렇게 한 다음에 넣어주면 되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하고 삼 번은 사실 수준상의 큰 차이는 없는 건데 일 번은 그렇게 깔끔한 코드라고 보지, 보이지는 않아요. 위에 이 패턴은요. 그래서 항상 같은 유형의 코드가 반복되는 거는 가급적 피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잠깐 기다릴게요. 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이제 실제로 어떤 쇼핑몰 장바구니 캡처를 뜬 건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전체 결제 금액을 구하라는 게 문제 요지고요. 그걸 구하기 위해서 판매가를 배열로 담아서 이제 price라는 이름의 배열을 만들고요. 그리고 수량도 배열로 담아서 이제 큐티와이라고 만든, 만든 다음에 이제 전체 결제 금액을 구하라는 거죠. 어, 코드를 짜다 보면은 이렇게 배열 두 개를 믹싱을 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나와요. 이때 어, 첫 번째 배열의 인덱스와 두 번째 배열의 인덱스가 서로 같은 위치가 매칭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price의 영 번째와 큐티와이의 영 번째가 같은 대상을 봐야 되고요. 또 일 번째끼리 같은 대상을 바라봐야 되고 이 번째끼리 같은 대상을 바라봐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인덱스 번호가 같은 애들끼리 하나의 대상으로 묶일 수 있어야 처리가 그나마 쉬워져, 쉬워져요. 안 그러면 되게 복잡해지거든요. 자, 일단은 단가 정보와 수량 정보를 이제 문제 확, 확인해서 배열로 담았습니다. 단가 정보를 위한 price 배열 준비하고요. 수량 정보를 위한 QTY 정보, 그 다음에 총 합계 금액은 money라는 변수로 선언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복문 돌립니다. 두 배열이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price 점 length건 큐티와이 점 length건 상관이 없어요. 두 배열이 길이가 같고 인덱스가 같은 위치가 같은 위치끼리 쌍으로 묶일 수 있다라는 전제가 성립이 돼야 돼요, 반드시. 자, 그럼 이제 price의 i번째와 큐티와이의 i번째를 곱해서 money에다 합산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전체 결제 금액 구하시면 됩니다. 자, 잠깐 기다릴게요. 요, 요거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오 번하고 육 번은 앞에서 봤었던 요 장바구니를 가지고 이제 다른 결론을 이제 유추, 아니, 뽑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 번, 사 번 문제에서 상품 금액, 그러니까 판매가 곱하기 수량이 가장 비싼 항목, 최대값 구하는 로직이었고요. 그 다음에 육 번, 모든 장바구니 상품이 개별 배송일 때 그 판매가 곱하기 수량이 팔만 원 이상일 때는 무료 배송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 무료 배송 항목은 전부 몇 개인지를 구해보래요. 육 번, 칠 번 같이 풀게요. 아, 오 번, 육 번이요. 오 번, 육 번 같이 풀게요. 자, 일단 오 번입니다. 자, 단가랑 수량 배열은 동일하게 가져왔고요. 가장 비싼 거를 구하는 건데 두 개씩 묶어서 제일 비싼 거죠. 일단은 최대값 구할 때 일단 영 번째를 무조건 갖다 넣으십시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price의 영 번째랑 큐티와이의 영 번째를 곱해서 일단 갖다 넣고요. 영 번째 항목을 변수에다 담아놨으니까 이제 나머지 것들하고 비교를 하면 되죠. 그래서 영 번째 제끼고 일 번째부터 끝까지 반복을 돕니다. 자, 그럼 이제 i번째에 대한 총 금액을 구할게요. sum은 price i번째 곱하기 큐티와이의 i번째라고 한 다음에 미리 준비한 변수가 이 sum보다 작다면 값을 대체해주면 되죠. 그럼 이제 가장 높은 상품 금액은 머니원이다 라고 결론이 나오고요. 자, 정리하실 시간 일단 한꺼번에 드리기로 하고요. 어, 바로 다음 문제 이어서 갈게요. 개수를 세는 거예요. 그래서 개수를 세기 위한 변수를 영으로 준비했고요. 이 카운트를 일 증가시킬 조건이 price 곱하기 큐티와이가 팔만 원 이상인 경우예요. 문제에서 이제 팔만 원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For let i는 영부터 i는 price 점 length i 플러스 플러스 반복 돌고요. 자, sum은 price의 i번째 곱하기 큐티와이의 i번째인데 만약에 이 값이 이상이면은 크거나 같다죠. 네, 팔만보다 크거나 같으면 카운트를 일 증가시켜라 라고 해서 무료 배송 항목은 몇 건이다 입니다.
어, 요 문제에서 이제 이상이다라는 거를 강조한 게, 만약에 요거를 그냥 크다라고 하셨으면 이게 딱 팔만 원짜리가 하나 있거든요. 그러면 개수가 카운트가 안 돼요. 그래서 코딩에서 실제로 실무자들이 실수 되게 많이 하는 게 이상, 이하, 미만, 초과 요거 구별 제대로 못하는 게 있어요. 그럼 실제로 이제 대상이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 조건 하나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좀 신경 써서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쪽이 오 번, 오른쪽이 육 번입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하시고요. 오늘은 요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정리 다 되신 분들은 자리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문제는 이제 다음 시간 시작할 때 풀이하고 그 다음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